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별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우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마치고 싸움을 털어 나가세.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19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정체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다른 사람이 물을 때에 정확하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세례 요한을 엘리야라, 그 선지자라, 또는 오실 메시아라고 믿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요한의 영적 능력과 삶의 모습을 보면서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세례 요한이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정체성이죠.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세례 요한은 자신을 소리로 소개합니다. 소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뒤에 오시는 분을 소개하는 소리입니다. 아무도 소리치는 사람에게 주목하지 않습니다. 소개받고 나오는 분에게만 주목합니다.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소리입니다. 한 번 말하고 사라지는 소리입니다. 27절에 보면 신발끈 풀어주는 일도 감당치 못할 자라고 합니다. 사람의 가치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해야 할지를 정확히 알고 그 일을 감당할 때 비로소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됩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요한을 존경했습니다. 헤롯 왕도 요한의 말을 무겁게 생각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군병들, 세리들까지도 세례 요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위대성은 영적인 능력이나 삶의 모습보다 자신의 위치를 바로 알고 처신하는 데 있습니다. 경건한 삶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미혹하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파워를 가지고 자신의 주변으로 사람들을 모으지 않았습니다. 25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주느냐. 메시아가 아니라는 요한을 밟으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것이 갈등이죠. 겸손하고 낮추면 바로 밟아버리려고 합니다. 요한은 단지 소리로서 존재하지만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기에 당당합니다. 사명에서 정체성이 나옵니다. 32절로 34절에 이제 그러한 것들을 말하죠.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하니라. 요한은 자신을 보내신 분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받은 사명과 정체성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은 소리이고 신발끈을 풀지 못하는 작은 자이나 하나님께 받은 사명 때문에 당당하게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큰 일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정확히 알면 담대하고 능력 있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뒤에 오시는 분을 크게 부각하고 자신은 서서히 사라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 역할을 성실히 감당하면 됩니다. 자신은 역할을 끝까지 잘 수행했기에 예수님은 요한에게 여인이 낳은 사람 중에 가장 큰 자다라는 평가와 칭찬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위치를 높여주셨다고 그 자리에 있으면서 허세를 부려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낮은 위치를 주셨다고 실망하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시작이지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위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위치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드러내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의도대로 쓰임 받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쇠해야 하는 사람은 쇠하는 길을 걸으면서, 흥해야 하는 사람은 흥하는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위치나 모습을 보면서 사람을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외모로 평가하는 나쁜 습성이 있는 나를 봅니다. 사명보다 자신의 위치에 더 신경 쓰는 나를 봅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기보다 무시당하지 않으려는 나를 봅니다. 오늘도 담대히 서기 원합니다. 나의 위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때문에 당당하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무엇입니까? 내가 받은 사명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기 원합니다. 나의 위치나 조건에 상관없이 당당하게 섬기는 일을 하기 원합니다. 오늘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는 나 자신을 다시 돌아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명을 갖고 있는 것인가를 확인하는, 또 그렇게 사는 날이 되면 어떨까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요.